임문수의 진성카 유튜브 채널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검색창에 임문수의 진성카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다양하고 좀 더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신차가에서 무려 삼천사백만 원이나 차감이 된 천오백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의 사양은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 칠월에 십육 년형 모델이고요. C클래스 사 세대 경유 모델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십만 팔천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지만 미세 누유조차도 없이 정말 완벽하게 관리가 돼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지금서부터 외장 관리 상태부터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벤츠 트레이드 마크. 자, 이 크릴로 되어 있는데 변색도 안 됐고 오염도 안 됐고 너무너무 깨끗하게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를 보면 우리나라 지형에 요철 부위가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긁힘 현상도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범퍼, 본넷, 휀다, 단차도 없고요. 색상의 변화도 없이 도장 상태가 완벽합니다. 휠을 한번 보면 장기스 하나도 없이 너무 깨끗하게 십육 년식이라고 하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미쉐린 타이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수명이 남아있는 타이어로 장착이 돼 있고요. 사이드 시그널 램프 쪽에도 장기스 없고 문, 뒤 휀더까지 사선에서 봤을 때 굴곡 현상도 없이 또는 문콕 현상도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상태도 너무너무 좋고요. 후면부에서 트렁크 라인과 트렁크 인 몰딩, 하단부 범퍼까지 잔 흠집 없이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자, 이제 조수석 쪽 라인 문콕 하나 없이 너무너무 깨끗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날개 부위가 마찰이 제일 심한 부분이라 갈라지거나 이제 주름이 많이 생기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오, 주름이 거의 없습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 신품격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오, 시트 관리 상태 정말 최고입니다. 팔걸이 armrest도 보면 여기에도 이제 팔꿈치가 많이 닿아 있는 부분이라 여기에도 좀 해짐 현상이나 사용감이 있을 법한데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조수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뒷열 시트 같은 경우에 거의 사람이 안 탄 듯 신차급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적재함 같은 경우에 이제 C클래스라고 해서 그 박스가 좀 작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대각선으로 골프백 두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고요. 트렁크 밑에 또 숨어있는 수납함이 있기 때문에 이 수납함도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내부도 장기수 없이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자, 이제 안에 들어가서 옵션 상태를 점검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경유 차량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제 고객님들이 어, 엔진 소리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야? 그럴 수는 있지만, 자, 키를 넣고 와우, 일발 시동 끝내줍니다. 개방감을 더할 수 있는 일 단짜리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정말 깔끔합니다. 관리 상태. 자, 이제 계기판을 보시게 되면 십만 사천 킬로미터 조금 넘게 달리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계기판상에 경고등 하나 없이 퍼펙트 하고요. 구십일 킬로미터를 넘게 달릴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최강의 극강 연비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센터 fascia 전면부를 보면 라디오, 미디어, 전화, 그 다음에 옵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이제 info 패널이 있고요. 기어 게이트 쪽에 보면 패드가 있죠. 요걸로 매뉴얼을 또 조정할 수가 있고요. 요거는 오디오 법률, on off 버튼, 오토 스탑 버튼, 전후방 센서까지, 그 다음에 드라이빙 모드까지 몽땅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렸던 차량 십육 년식 C클래스 사 세대 경유 모델이었습니다. 신차가에서 무려 삼천사백 이상 떨어져 있는 오늘자 판매가 천오백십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 누유조차도 없는 경유 모델, 현재 키로수 십만 사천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저희 진성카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제가 실시간으로 전화를 받아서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멀리 계신 고객님들은 탁송거래로 굳이 오지 않으셔도 될 만큼 친절하게 탁송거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진짜 성실한 중고차 진성카 임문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